영업 친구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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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엄마 아빠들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어요?
네.
살은 좀 찌셨어요?
네.
<laughs> 아, 제가 또 연휴도 있고 했는데 우리 아이들도 양육하시고 하신다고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옆집이랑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지난 한 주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성질대로 키우지 말고 성령 충만하여 양육합시다.
성질대로 키우지 말고 성령 충만하여 키웁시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로마서 8장 30절 말씀. 아멘.
힘차게 박수 치면서 행복한 예배 시간 찬양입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배하는 시간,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자, 목사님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자, 친구들 집에서 엄마가 부를 때가 있죠, 그렇죠? 누구누구야 이렇게 부를 때 있죠. 아, 그때 어떻게 해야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1번 모른 척한다. 2번 큰 소리로 부를 때까지 기다린다. 야! 이렇게 부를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자, 3번 네 라고 바로 대답하고 엄마에게로 간다. 몇 번일까요?
3번.
3번, 3번 맞아요. 우리 친구들 항상 3번 맞지요? 집에서 항상 3번이죠?
네.
<laughs> 만약에 3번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3번 안 하면 엄마가 괴물로 변할 수가 있다는 사실을 목사님 미리 알려드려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괴물 되기 전에, 네, 엄마가 괴물 되기 전에 미리미리 잘 대답하고 엄마에게로 가서 말씀을 잘 경청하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를 향해서 누구누구야 이름을 넣어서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성경을 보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부르실 때 이름을 넣어서 부르신 장면들이 많이 나와요. 자, 하나님이 최초의 사람 아담이었죠. 아담이 죄를 범하고 하나님이 찾으려고 쑥 거니시고 있는데 동산나무 사이에 숨어 피했어요. 그렇죠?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니까 아담아, 너가 지금 어디 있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물으셨어요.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하나님 부르신 게 아니에요. 그렇죠? 빨리 내 앞에 나와서 너 잘못한 거 빨리 이야기하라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들어있었어요. 자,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노아를 부르셨어요. 노아야, 이 세상이 너무 악하구나. 너는 내가 지시하는 대로 방주를 만들어라. 내가 물로 이 세상을 심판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노아의 이름을 넣어서 노아야 라고 부르셨어요. 또 누구를 부르셨는가 보니까 아브라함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친척 본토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거라. 너는 이 말씀에 순종하면 내가 큰 복을 너에게 주겠다. 너의 자손을 많게 하겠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또 있어요. 모세를 부르실 때도 하나님이 양치기 할아버지야 이렇게 부르지 않고 모세야 라고 부르셨어요. 40년 동안 광야에서 양을 쳤는데 모세를 부르시면서 가나안에 너희 백성을 데리고 가야 한다라는 하나님께서 중요한 일을 맡기셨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요 지금도 누군가를 찾고 부르십니다. 부르십니다. 예. 어떨 때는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나가기 힘들고 혹은 죄를 너무 많이 지어서 양심이 굳어져 있고 영혼이 무뎌져 있을 때 하나님이 누구누구야 라고 말씀하실 때 있어요. 목사님은요 까맣게 잊고 있다가 목사님이 설교하다가 한 번씩 지었던 죄가 한 번씩 불쑥불쑥 떠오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다시 돌이켰던 적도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 중요한 심부름을 시키기 위해서 누구누구야, 모세야, 아브라함아, 노아야 라고 부른 것처럼 우리를 향해서 부를 때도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되죠? 모른 척 해야 돼요? 안 되는데요 이렇게 할 게 아니고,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그 부르심을, 부름의 화답을 들으시고 중요한 일들을 맡기기도 하세요. 자, 하나님이 이렇게 많은 부르심이 있는데 하나님이 부르신 부르심 중에서 최고의 부르심이 뭘까요? 그건 뭐냐니까 바로 우리를 구원의로 부르시는 부르심. 이것은 최고의 부르심이에요. 이 부르심에는 반드시 네 하나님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반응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영원한 멸망의 자리 가운데 던져지게 되죠.
하나님은 죄 가운데, 죽음 가운데, 절망 가운데, 희망이 없는 가운데 있던 우리를 부르셨어요. 왜요? 그 죄로부터 건져내셔서 어디로 인도하시려고요? 저기 우리 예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이 부르심을 듣고 네 하나님이라고 빨리빨리 대답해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도 부르셨어요. 엄마 아빠를 통해서, 때로는 목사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천국에 갈 수 있으니까 예수님 믿어야 돼 라고 복음으로 우리 친구들 부르셨어요. 자, 그 부르심 앞에 나는 예수님 믿겠어요 라고 한 친구 손 들어보세요. 예, 네, 그래요. 감사해요. 손 내리시고. 아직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렇죠? 그냥 듣기만 들었지 이게 뭔가 감이 없는 친구들도 있는데 우리 친구들도 반드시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꼭 예 하나님, 제가 예수님 믿을게요. 저를 구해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반응할 수 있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러면 이 부르심 앞에 제대로 네 라고만 순종하면 하나님은 놀랄 만한 축복과 선물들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불러주신 것에 감사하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불러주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모세와 노아와 아브라함과 기드온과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처럼 자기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영아 3부 친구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볼까요? 자, 김춘수 씨가 쓰신 꽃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한 번씩 들어보셨죠, 그렇죠? 우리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그래요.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별다른 의미가 없었지만 이름을 불러주는 순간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꽃이 되었다. 그랬어요. 그렇죠? 우리 어머니들 결혼하고 이제 애기 놓고 키우면서 혹시 이름을 잃어버리지 않으셨어요? 최근에 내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을 만나본 적 있으세요? 뭐 추석 때, 그렇죠. 추석 때는 있을 거예요. 부모님 만나면 누구누구야 이렇게 부르기도 하지만 추석 때도 누구누구 엄마야 이렇게 부르는 경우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이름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많아요. 그래도 그나마 누구누구 엄마야 이렇게 불러주면 뭐 기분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죠? 근데 살짝 기분 나쁠 때가 있어요. 언제요? 아줌마라고 부를 때. 아줌마. 거기 아줌마, 아줌마 이렇게 하고 부를 때 솔직히 좀 기분 나빠요. 그렇죠? 근데 이 기분 나쁜 것도 자꾸 듣다 보면은 또 이제 무감각해져요. 그래서 이제 이름 없는 그냥 아줌마로만 이렇게 지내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혹시 누군가 나에게 이름을 불러주지 않아서 내가 의미 있는 존재가 안 되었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네. 사람이 그렇게 많아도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으세요. 자, 우리 출애굽기 33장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 너를 알고 너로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네. 그래서 그 이름을 부르시면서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요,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어요. 하나님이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어요. 저는 이 창세전에 택하셨다 이 문구만 봐도, 이 말씀만 들어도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창세전이 언제예요? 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기 전이란 말이거든요. 그 전부터 하나님은 나를 생각하고 계셨고 나를 택해 놓으셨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심에 나를 불러주신 거예요. 불러주신 거예요. 이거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렇죠? 여러분, 단순히 내가 좀 유명한 한 동네에서 유명한 어떤 사람이 나의 이름을 불러주는 거 말고 벅찬데 만왕의 왕이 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이름을 불러준다? 나를 이미 택해 놓으셨다? 와, 그만큼 감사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자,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이야기할 때 신학자들은 두 가지 의미에서 이 부르심을 이야기합니다. 잘 그냥 들어놓으시고 잊어버려도 됩니다. 자, 첫 번째 부르심은 뭐냐니까 일반적인 부르심인데요. 일반적인 부르심이 뭔가 말 그대로 일반적인 건데 보편적으로 누구에게나 미치는 구원으로의 부르심, 이게 바로 일반적인 부르심, 외적인 부르심이라고도 이렇게 부릅니다. 부르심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의 길로 들어서는 것이 아니다는 사실만 기억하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11월 첫째 주가 되면 월화수 보통 희망행복 가을 축제를 저희 교회에서 합니다. 매년마다 있는데 그때 이제 최고의 강사들을 모시고 또 우리가 그동안 기도하고 작정했던 VIP들을 교회에 모시고 오죠. 그렇죠? 그래서 즐거운 또 삶에 관련된 재밌는 이야기를 막 듣다가 복음이 갑자기 쑥 치고 들어와요. 그렇죠? 근데 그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그냥 뭐 지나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콜링 하잖아요. 네, 강사들이. 자, 오늘 제가 드렸던 이 말씀을 듣고 마음속에 예수님을 정말 믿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에 감동이 되시는 분들은 오른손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혹은 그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라고 하죠. 그렇죠? 그럼 일어나면 이렇게 막 박수 막 쳐주잖아요. 여러분, 이 메신저가 이 콜링하기 전에 복음을 쫙 이야기하는 것, 이게 바로 일반적인 부르심이에요. 일반적인. 아시겠어요? 근데 그 중에는 일어서는 사람도 있고 앉아있는 사람도 있죠. 그렇죠? 그래서 구원의 길로 다 들어서는 것은 아니에요. 이게 바로 일반적인 부르심이라는 겁니다. 근데 일반적인 부르심조차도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미전도 종족 지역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렇죠? 아직도 복음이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그런 종족들이 있는 거죠. 그들을 향해서 언어를 번역하고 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지금도 많은 선교사님들이 감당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부르심을 다 들려주기 위해서. 자, 두 번째 부르심은 어떤 부르심이냐니까 특별한 부르심입니다. 특별한 부르심. 말 그대로 스페셜입니다. 스페셜. 특별한 부르심은 효과적인 부르심, 내적인 부르심이라는 말로 바꿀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부르심이라고 하면요, 이 특별한 부르심은 반드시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효과가. 예. 자, 한번 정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들을 효과적으로 부르시면 선택받은 자들은 복음을 듣고 반드시 회개에 이릅니다. 자, 우리 부모님들은 다 효과적인 부르심에 반응하신 거죠.
아멘.
말씀을 들어보니까 죄된 내가 얼마나 비참한 상태에 있고 이렇게 살다가는 내가 저 지옥에 떨어져서 영원토록 고통과 쓰라림과 눈물 속에서 영원토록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알고 이 처절한 나의 이 현주소를 알고 그런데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시고 그분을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이 놀라운 초청 앞에 나의 죄에 대한 통회와 자복과 더불어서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리는, 이게 바로 특별한 부르심입니다. 희망행복 가을 축제 때 믿겠다고 작정하시는 분 손을 들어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할 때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거죠. 성령께서 나의 처지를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오직 예수만이 구원에 이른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그럴 때에만 천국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효과적인 부르심, 특별한 부르심이라고 합니다. 자, 이 두 가지 부르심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특별한 부르심, 일반적인 부르심이라고 있다고 했는데 왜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자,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30절 말씀 우리 천천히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요, 무엇까지 알게 되냐니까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다시 말하면 칭의죠. 의롭다 하심을 믿어요. 더 나아가서 그걸로 믿는 게 끝이 아니라 내가 영화의 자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영화의 자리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도 믿어요. 그래서 이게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는 사실이 없는 사람은요, 칭의에 대해서 자꾸 흔들려요. 영화 꿈도 못 꿉니다. 어제 저희가 이제 추석 연휴 때 뭐 이제 목사님들도 만나고 또 저희 어머니 집에도 가고 또 뭐 친척들과 함께 또 저희 산에도 가고 했었는데 저희 막내가 짜증을 많이 났어요. 짜증. 애기가 다시 된 거예요. 5살짜리가. 그러니까 이제 매 말끝마다 이러면서 이제 짜증 내면서 이제 막 말을 하고 하니까 듣는 저도 늘 성령 충만을 구했지만 하나님 오늘도 흔들리기 쉬운 전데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지만 그 짜증 앞에 또 무너지는 제 자신을 많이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때로는 엄한 말로 꾸짖기도 하고 또 맴매를 하기도 했는데 어제는 거의 제가 출근하고 거의 짜증이 거의 최대치까지 올라갔어요. 예. 그러니까 아내가 너무 화가 나서 혼을 냈어요. 혼을 내니까 혼자 방에 문을 닫고 들어갔어요. 금방. 근데 아내가 안 따라 들어갔어요. 그냥 첫째하고 둘째는 거실에서 놀고 아내도 모른 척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잠시 뒤에 뭔가 이상한 소리가 막 노래 소리도 막 들리고 뭔가 또 뭐 말하는 소리가 막 들려요. 그래서 저게 뭔가 아내가 이제 유심히 듣고 있다가 제대로 듣지도 못하고 잠시 뒤에 이제 아이가 나왔어요. 나와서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어머니 용서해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내가 물었어요. 너 도대체 방에 가서 뭐 했어? 그러니까 이제 얘가 이야기를 하는데 일단 노래를 불렀는데 노래는 자기가 그냥 만든 노래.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뭔가 이야기를 막 했는데 그 이야기를 뭔가 물어보니까 하나님 저 지옥에 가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저 엄마 아빠 말 잘 안 듣고 순종 안 했는데 엄마 많이 화나시고 아빠 많이 화나셨는데 하나님 저 지옥에 가지 않게 해주세요. 이 기도를 갖다가 계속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와서 엄마한테 잘못했다라고 이렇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 5살짜리가 5살짜리가 지옥을 알아요. 네, 지옥을 알아요. 천국도 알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엄마의 말에 아빠의 말에 늘 불순종하고 짜증내면서 마음을 박박 떨고 놓으면 자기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비참한 존재라는 것도 얘가 알아요. 근데 저희 부부가 이 아이에게 복음을 한 번도 전해주지 않았을까요? 전해줬어요. 근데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왜요? 자기의 죄된 모습을 자기를 보니까 자기는 엄마 아빠가 전해준 그 천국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5살짜리가 깨달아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아내가 저녁에 집에 갔는데 이제 애들 다 자고 있으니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저한테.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오늘 제가 퇴근하면, 내일 퇴근하면 다시 한 번 더 복음을 전해줘야 된다. 첫째하고 둘째는 알아요. 제가 한 번씩 묻거든요. 너 막 죄 짓고 있다가 막 도둑질하고 친구 때리고 있다가 갑자기 예수님이 짠 나타나셔서 이제 나에게로 와 이렇게 하면 너 천국 갈 수 있겠어? 그러면 네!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걔들은 복음을 알아요. 복음을. 예. 왜 네가 천국 갈 수 있지? 죄 짓고 있는데 예수님 있잖아요. 이렇게 딱 이야기합니다. 근데 막내는 아직 그걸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듣긴 들었는데. 예. 여러분, 5살짜리 아이도 그래요. 예. 부르심에 대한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고 하는 그 확신, 효과적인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누구나 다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한번 질문해 볼 테니까 맞춰보세요. 교회 안에는 효과적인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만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일반적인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도 있어요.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그런데 교회 와서 앉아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그의 귀가 열리고 그걸 듣는 메시지가 깨달아지고 믿게 되면 효과적인 부르심으로 나올 수 있죠. 자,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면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신다는 믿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고 하는 이 사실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제가 목회자로 살고 있지만 하나님이 저를 목회자로 부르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아니고 내가 한번 목회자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서 딱 목회자가 되잖아요. 그러면 사역을 하다가 힘들잖아요. 그러면 에이씨 내려놓지 이럴 수 있어요. 얼마든지. 근데 하나님 나를 불렀어요. 확실히. 근데 아무리 힘들어도 쉽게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천국 가는 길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 어떤 일을 맡겼을 때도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셨다는 확신이 있는 사람과 그냥 내가 뭐 이거 한번 해보고 저거 한번 해보고 그냥 뭐 내가 알아서 한번 해보고 이런 사람하고는 천지 차이예요. 네, 천지 차이. 부르심에 대해서 어떤 확신을 갖고 있느냐? 이것은 신앙생활하는데 너무너무 중요한 요소라는 것이죠.
자, 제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흔들리지 말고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라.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라.
자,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란 뭘까요? 하나님 나를 불러주셨는데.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초등학교에서 요즘에 축구하는 초등학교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축구부가 많이 있죠. 근데 축구한다고 해서 감독님이 경기 나갈 때 그 아이들을 다 씁니까? 그렇진 않아요. 그렇죠? 감독이 유심히 보고 그 중에서 그 포지션에 필요한 아이들 11명을 딱 뽑아서 쓰죠. 초등학교에 그렇게 올라가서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고 그 중에서도 연령대 국가대표가 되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진짜 이 바늘구멍처럼 뚫기 어려워요. 그런데 국가대표에 뽑혀서 국가대표. 그것도 성인 국가대표. 예. 엄청난 영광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 감독이 나를 불러줍니다. 야, 누구누구 너 들어와. 그래서 같이 훈련하고 그 훈련하고 난 다음에 감독이 그에게 그를 필드에다가 보낼 수도 있지만 감독이 불렀지만 안 쓸 수도 있어요. 안 쓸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감독이 나를 불렀다는 사실은 뭐예요? 어떻게 하면 감독을 기쁘게 할 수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을 내 마음대로 막 쓰는 겁니까? 아니에요. 감독이 원하는 포지션에 들어가서 그 포지션 안에서 감독이 나에게 준 역할들을 내가 갖고 있는 재능을 가지고 최대한 잘 활용하는 것. 이게 바로 나를 불러주신 그 감독을 기쁘게 하는 거다. 그렇죠? 우리나라에 축구 잘하는 선수 손흥민 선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감독이 불러주는 대로 최선을 다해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감독이 기뻐하겠어요. 실력도 좋은데 인성도 좋고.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근데 하나님 나를 부르실 때 구원으로 부르시고 그걸 땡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때가 되시면 우리에게 뭔가 또 맡기시려고 또 부르세요. 그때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그 부르심을 무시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그 부르심을 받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는 삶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겠어요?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삶을 살 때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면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예. 네 멋대로 그냥 살아, 이제 불렀으니까. 이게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명확하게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인지 우리에게 정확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 많은 내용들을 두 가지로 제가 딱 정리했어요. 여러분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게 두 가지는 교회 밖에서의 나의 삶과 교회 안에서의 나의 삶으로 딱 정리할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요, 교회 밖에서 구별된 삶을 살라. 한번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교회 밖에서 구별된 삶을 살라.
교회 밖에서 구별된 삶을 살라.
그럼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자, 우리 말씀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케 하심이 아니요 거룩케 하심이니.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세상 속에 들어가서 세상과 함께 즐기면서 쾌락을 즐기면서 나를 부정케 하기 위해서 나를 불러주신 것이 아니에요. 거룩케 하기 위해서. 더러워지고 썩어져가는 그 세상 속에 들어가서 빛으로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어요. 왜요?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일반적인 부르심을 그 주변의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왜 정직하게 살아야 됩니까? 왜 진실하게 살아야 됩니까? 왜 성실하게 누가 보든 안 보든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어요. 부탁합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직장에서나 혹은 교회 밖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거룩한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예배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는 교회 안에서인데요. 제가 한번 따라해 볼게요. 교회 안에서 교회를 세우는 삶을 살라.
교회 안에서 교회를 세우는 삶을 살라.
자, 에베소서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아멘.
지키라.
여러분, 교회 안에서 나하고 다른 사람들이 많아요. 아니, 다 달라요. 똑같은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하고 뭔가 하나를 세워가려고 하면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근데 부딪힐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겸손이 뭐예요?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거죠. 온유는 뭐예요? 부드럽게 대하는 거죠. 따뜻하게 대하는 거죠. 사랑 가운데서 오래 참으래. 용납해주래. 그러면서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이미 하나 되게 하신 그것을 힘써 지켜라. 뭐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교회를 세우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어요. 부르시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가지, 크게 보면 두 가지를 요구했어요. 네가 세상 속에 들어갔을 때는 거룩한 삶을 통해서 일반적인 부르심의 메신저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요, 너하고 다르고 너하고 차이가 있는 사람도 있지만 모든 겸손과 온유로 대하고 그들을 사랑으로 끝까지 참아주고 용납해주고 기다려주고 하나 되게 하는 것을 절대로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고 잘 힘써서 지켜라고 되었어요.
제가 우리 부모님들에게 꼭 부탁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그런 게 없지만 제가 이전에 지나왔던 많은 교회들, 또 대구 쪽에 있던 많은 교회들은요, 교회 안에서 다툼들이 참 많아요. 멱살 잡고 막 싸우고, 막 칼 들고 나오고, 막 소화기 갖고 막 제지키 하는데 막 뿌리고 막 이런 일도 많았어요. 강대상 막 뛰어넘어가고 막 이런 일도 많아요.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여러분 눈에 아무리 불합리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런 자리에는 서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히려 그때는 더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성령 충만하게 늘 살아갈 수는 없어요. 노력은 하지만. 그러다 보면 실수가 나오고 부딪힘이 나오고 오해가 생기고 사단이 계속 틈을 만들거든요. 그러면 다툼이 일어나요. 근데 그걸 하나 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 한 하나님 앞에 한 성령을 의지해서 엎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이제 소리를 내기 시작하고 주장하기 시작하고 틀렸다라고 말하기 시작하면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됨이 깨져버려요. 두 개로, 세 개로. 교회가 한 건물 안에 있는데 나누어져서 1층에서 2층에서 같이 예배드려요. 따로따로. 많이 봤어요, 저는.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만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압니다. 우리 아이들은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엄마 아빠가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인지 아니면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인지 아이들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아하, 그렇구나 알게 됩니다. 부탁합니다. 한 주간 살아가실 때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에 대한 이 확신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거룩과 하나되게 함을 세워가시는 우리 믿음의 부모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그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 막 억지로 이놈은 아닌데 이러면서 불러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기뻐하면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 기뻐하시면서 불러주신 하나님을 계속해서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영아 3부에 속한 믿음의 부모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축복송 같이 부르겠습니다.
너는 시냇가에.